이렇게 되어 있어. 근데 여기 목줄기 여기를 기점으로 요 안쪽에서만 후두골을 얘기하세요. 요 기준 바깥에 여기에도 있는데요. 이건 신경 쓰지 마. 이해됐어요?
네.
여긴 안 해도 돼. 자, 요 세 손가락 안에만 하시면 돼. 자, 근데 뼈의 밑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느껴야지 이 띠 같은 걸 느낄 수 있어? 어? 종으로. 그치. 지금 횡으로 굳어 있으니까 종으로 느껴봐야 되잖아. 자, 넓게. 뼈 밑에 넓게. 그치? 여기에 뼈는 아닌데 뭔가 띠 같은 게 이렇게 몽클, 몽클, 몽클 있는 걸 느껴봐. 그게 이제 근육 띠야. 요 몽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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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클 있는 거. 자, 나중에 선생님들한테 내가 후두골 눌러요? 그러면 어디 누르는 거야? 이 띠를 누르는 거야.
네.
이해가 돼?
네.
이해돼요? 응.
네.
후두골 눌러요? 그러면 어디 눌러?
B.
이 띠를 누르는 거라고. 그러니까 미리 느껴. 이거를 이렇게 찾아서 느껴봐. 여기도 느껴보고, 자, 이 근육도 느껴보고, 이행성 근육. 자, 뼈 옆에 일행성 근육. 자, 일행성 근육을 느꼈는데 이 근육 툭 떨어지면 거기가 어디다고? 이행선이라고. 그치?
네.
그래서 이행선 느끼고 여기까지 따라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느끼면 그게 뭐야? 승모근 근육. 이해됐지?
예.
지금 이해됐어요?
예.
연습 때 이 느끼는 것도 하고 마사지 연습. 느끼고 마사지 연습. 이해됐죠?
네.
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
네. 감사합니다.